총선 구십 일을 앞둔 십육 일부터 후보자 관련 출판 기념회가 전면 금지됩니다. 또 방송 출연이 제한되고 공직자들은 사직해야 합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가 구십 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대구와 경북에서 주목할 만한 선거구는 어느 곳인지 짚어봅니다. 십사 일 저녁 대구의 한 주택가에 야생 멧돼지 두 마리가 나타나 모두 사살됐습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명절 선물, 상품권 판매를 빙자한 인터넷 사기가 늘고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대구 경북입니다. 우리 지역의 일꾼을 뽑는 국회의원 선거가 이제 약 구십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앞으로 투표까지 어떤 일정이 남아있는지 달력을 보면서 함께 짚어볼까요? 우선 일월 십육 일 선거 디데이 구십 일까지 후보로 등록하려는 공무원 등은 사직해야 합니다. 이후부터는 국회의원과 지방의원의 의정활동 보고, 출판 기념회 등도 금지됩니다. 달력을 넘겨볼까요? 이월 십오 일 선거 디데이 육십 일은 재외선거인 등록 신청 마감일입니다. 해외에서 투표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이날까지 재외선거 신청을 마쳐야 하는데요. 국내 주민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영주권자와 해외에 머물고 있는 유학생, 해외 주재원, 외교관 등은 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나 재외공관을 방문해 참여 신고를 하면 됩니다. 다음 달로 넘어가 볼까요? 삼월 이십육 일에서 이십칠 일, 선거를 이십 일 남긴 시점부터 이틀 동안 후보자 등록이 이루어집니다. 우리 지역에는 과연 누가 후보로 나오게 될지 지켜봐야겠죠. 막판 열기가 뜨거운 사월, 사월 일 일에서 육 일에는 해외에 거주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재외 투표가 진행됩니다. 또 사월 오 일까지 유권자들에게 투표 안내문과 선거 공보문이 발송되는데요. 선거 공보를 꼼꼼히 읽으며 후보자들의 정책과 공약을 잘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닷새 앞둔 사월 십 일부터 십일 일까지는 사전투표가 이루어집니다. 선거 당일 사정이 있어 투표하러 가기 힘들다면 사전투표에 참여하면 됩니다. 따로 신고할 필요 없이 신분증만 가지고 있으면 전국 어디에서나 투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오 일은 국회의원 선거 투표일입니다. 투표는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되는데요. 투표소에서는 지역구 한 장, 비례대표 한 장, 합쳐서 두 장의 투표용지를 받게 됩니다. 단 재보궐선거가 치러지는 지역에서는 투표용지가 추가로 주어집니다.
우리 지역을 위한 소중한 한 표 꼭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선거와 관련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래도 모르겠다 싶을 경우 국번 없이 일삼구공으로 전화하시면 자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선거를 앞두고 유의해야 할 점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선거 구십 일 전인 십육 일부터 후보자들은 방송 출연이나 출판 기념회를 할 수 없고 공무원이나 언론인 등은 현직에서 내려와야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김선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총선 구십 일을 앞둔 십육 일. 출마를 앞두고 본물을 잃었던 후보자 출판 기념회 개최가 전면 금지됩니다. 교양이나 오락 등 방송 프로그램이나 신문 광고에도 얼굴을 비출 수 없습니다. 다만 공직선거법에서 규정한 방송연설이나 토론방송에 출연하는 것은 문제되지 않습니다. 공직이나 언론에 몸담고 있다면 십육 일 전까지 모두 사퇴해야 합니다. 현직 프리미엄이 선거운동에 영향을 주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비례대표나 재보궐선거 후보자들은 삼월 십육일까지 사직하면 되며 현직 국회의원이 다시 출마하는 경우엔 사퇴하지 않아도 됩니다. 선관위는 후보자들이 규정을 잘 몰라 법을 어기는 사례가 많다며 선거법을 잘 알아두는 것이 좋다고 설명합니다.
통리반장이나 주민자치위원 등이 후보자의 선거사무 관계자가 되기 위하여는 일월 십육일까지 그 직을 그만두어야만 합니다. 후보자가 되고자 하시는 분이나 선거사무 관계자가 되고자 하시는 분은 이러한 규정들을 잘 숙지하셔서 위반되는 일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선관위는 또 법을 위반할 경우 징역이나 벌금형이 선고되고 후보자 자격이 상실될 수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선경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지역에서 주목할 만한 선거구는 어딜까요? 권수경 기자가 짚어봅니다.
동구을은 대구 열두 개 선거구 중 가장 치열한 곳입니다. 유승민 새로운 보수당 보수재건위원장이 현역으로 있는 동구을. 유 의원과 정면 승부를 펼치기 위해 주요 정당의 굵직한 후보들이 출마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구에서 예비후보 경쟁률이 가장 높은 곳이기도 한 동구을엔 십오 일 현재 예비후보자 열한 명이 몰려 표심잡기 경쟁이 뜨겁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선 이승천 전 국회의장 정무수석이, 자유한국당에선 김영희 전 육군 중령과 김재수 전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박근혜의 변호인으로도 알려진 도태우 변호사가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현재 당협위원장인 김규환 자유한국당 의원까지 출마 의지를 밝힌 상황. 여기에 송영우 현 민중당 동구위원장과 이명부, 김진엽, 김정중, 박성훈, 황순영 등 다섯 명이 국가혁명 배당금당 후보로 무소속 정용 예비후보자까지 이름을 올렸습니다. 경북에선 경산시가 최대 격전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경산에서만 사선을 지낸 최경환 전 국회의원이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되면서 경산은 주인 없는 땅이 된 지 오래입니다. 그 빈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현재까지 열한 명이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한국당 후보만 일곱 명으로 본선보다 치열한 예선전이 예상됩니다. 류인학 당 중앙위원회 건설분과 부위원장, 안국중 전 대구시 경제국장, 이권우 경상미래정책연구소 대표, 이천수 전 경산시의회 의장, 임승환 한국복지사이버대학 부총장, 이덕영 전 경상당협위원장과 윤두현 전 청와대 홍보수석이 예비후보로 등록했습니다. 민주당에선 변명규 전 행정안전부 정책자문위원회 기획조정분과위원과 전상헌 전 대통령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 대변인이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여기에 배당금당에선 김미소 당협위원장과 백남원 선대위 특사 대구경북 인재영입 기획조정실장까지 후보가 넘쳐납니다. 구십 일 앞으로 다가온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승리의 일흔을 뽑기 위한 각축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수경입니다.
이번에 선거법이 바뀌면서 이슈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고삼들에게 투표권이 생겼다는 거죠. 만 십구 세에서 만 십팔 세로 선거 연령이 낮아졌는데요. 이번 총선 때는 이천이 년 일월, 이월, 삼월생과 사월 십육일 이전에 태어난 학생들은 선거권이 주어집니다. 실제 고삼들은 어떤 마음일까요? 민심 청취 스쿨버스에서 만나봤습니다. 김신혜 기자입니다.
네, 저는 지금 안동의 한 버스 정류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민심 청취 버스는 학생 특집입니다. 이번 총선 때 선거권이 생긴 고삼 학생들부터 같은 나이지만 선거에 참여할 수 없는 고삼 학생들까지 이 학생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어, 생일이 언제예요?
전 삼월 십삼 일이.
아, 진짜요? 그러면은 올해 이제 총선 투표권 가지고 있는 거 알아요? 음.
네, 사월 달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개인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편입니다.
이유가 뭐예요?
왜냐하면 학생들도 투표를 할 권리를 가지는 거는 나이랑 상관없이 저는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친구 생일이 언제예요?
저 시월생이요. 저는 선거권 생기는 게 솔직히 제 친구들 중에서 선거에 그렇게 관심이 있는 것 같진 않아서 별 의미가 있나 싶어요.
어, 참여를 많이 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많이 안 할 것 같은.
어.
버스 정류장과 길거리, 도서관 등에서도 여러 학생들을 만났습니다. 참정권이 생긴 것 자체에 대해서는 대체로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안 그래도 이십, 삼십 대 투표율도 적은데 십 대들의 그런 것까지 제한을 하면은 완전히 젊은 세대의 입장을 맞춘 그런 제도가 나오지 않는 거라고 생각해서.
생긴 거 자체에서는 이제 학생들도 이제 자기가 투표권이 생김으로써 자기 자신이 뽑아낸 정치인들을 볼 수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입시나 약간 공, 공부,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의 입장에서 자신들의 생각을 이제 정치나 사회에 반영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치나 선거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제대로 투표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도 있었습니다.
평소에 생각으로는 약간 그 만 십팔 세 이상 청소년이 투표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약간 그 실제로 친구들이 또 고삼이다 보니까 좀 정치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 사월 전이어도 제대로 된 선거 투표를 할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되고 그래요.
생겨서 되게 좋긴 한데 아직 아는 것도 별로 없고 해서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기도 하고 그런데 그래도 기회를 줬으니까 한번 열심히 뽑아보는 걸로.
고삼이어서 공부하느라 바쁠 텐데 많이 안 할 것 같은 걱정이 좀 있어요.
이번 총선에서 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이천이 년생들은 대구가 칠천이백여 명, 경북이 칠천육백여 명으로 각각 전체 이천이 년생의 삼십삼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교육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학생들이 선거에 대해 모르는 게 많은 실정입니다.
아니요, 아직까지는 그런 정치에 관한 교육은 받지 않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그런 거 딱히 못 받은 것 같아요.
공식적이나 이렇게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자세히 배운 건 없는 것 같아요.
총선이 구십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교육청은 앞으로 개학 후 학생 유권자들을 대상으로 선거 관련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
귀신 잡는 해병대의 강인한 정신력을 배우기 위한 해병대 겨울 캠프가 해마다 포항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캠프에 참가한 전국 각지의 청소년과 일반인들은 고된 훈련을 통해 협동심과 도전정신, 인내를 배우고 있습니다. 윤경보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해안 훈련장에서 해병대 지옥훈련으로 불리는 상륙 기습훈련이 한창입니다. 백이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고무보트 무게를 함께 머리에 인 채 걷고 또 걷고 목이 부러질 듯한 고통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법도 하지만 동료들을 생각하며 이를 악물고 버팁니다.
아, 이번 캠프를 통해서 학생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더욱 가까워지고 어, 해병대의 정신을 배워갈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해병대 작전에 꽂힌 상륙작전 수행은 실전과 별 차이가 없습니다. 상륙 장갑차에 하나둘 몸을 실은 캠프 참가자들 얼굴에는 긴장감이 역력합니다. 유사시 결정적 행동의 시나리오대로 해안 기습 상륙 프로그램을 체험하다 보니 마치 해병대원이 된 것만 같습니다.
해병대 부사관이 되려고 생각을 했었고 이렇게 지원을 해서 훈련을 받아본 결과 제 꿈에 대한 열망이 조금 더 강해졌고.
사박 오일 동안 이어지는 해병대 겨울 캠프는 공수 유격 기초훈련과 화생방 체험 등 해병대의 강도 높은 훈련을 체험할 수 있어 해마다 수백 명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또 훈련을 마친 참가자들에게는 해병대의 상징인 빨간 명찰이 수여돼 훈련 수료를 더욱 뜻깊게 합니다.
교육생들이 해병대의 강도 높은 훈련을 통해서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해병대의 도전 정신을 배워 한층 더 성숙해지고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해병대 캠프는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시작돼 매년 여름과 겨울방학 기간 모두 백이십팔 차례 열려 삼만 육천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캠프 참가자들은 고된 훈련을 통해 추위를 이겨내고 한 뼘 더 성장한 자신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윤견보입니다.
지역의 핫 이슈를 들여다보는 뉴스 인사이드 시작합니다. 첫 번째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첫 민선 체육회장 기대 반 우려 반입니다. 사상 첫 민간 체육회장 선거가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선거는 지금까지 지방자치단체장이 당연직으로 맡아왔던 체육회장 자리를 민간인으로 선출해 체육계의 독립성과 자율성을 보장하자는 취지였는데요. 출발부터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일부 후보는 선거운동 과정에서 현직 단체장과의 친분을 과시하는가 하면 이미 당선된 체육회장이 시장 선거에 출마를 선언하기도 해 정치와 스포츠를 분리하고자 했던 본연의 취지를 무색하게 하고 있습니다. 첫 민간인 체육회장에게 거는 기대는 분열과 갈등 없이 체육계가 하나로 뭉쳐 시민들에게 희망과 믿음을 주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십육 일부터 삼 년간의 임기에 들어가는 민간인 회장 체제가 제대로 정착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 보겠습니다.
대구 경북 전문대 경쟁률 하락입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대구 경북 전문대 정시 경쟁률이 지난해에 비해 절반에도 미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십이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던 대구보건대는 오 점 오 대 일, 구 점 구 대 일이었던 대구과학대는 이 점 칠 대 일로 크게 하락했습니다. 지난해 이 점 구 대 일을 기록했던 수성대는 이 대 일, 삼 대 일이었던 호산대는 일 점 사 대 일로 떨어졌습니다. 비인기학과의 경우는 지원율이 크게 떨어져 일부 대학은 경쟁률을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학령 인구가 감소가 본격화되면서 지방 대학들의 존폐 위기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 설 선물 준비는 어디서 할까입니다. 민족 최대 명절인 설날이 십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어떤 선물을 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계실 텐데요. 지자체 특판 행사에서 설 선물을 준비해 보시면 어떨까요? 대구 수성구는 십육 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수성구청 광장에서 설 차례 용품 등을 시중가보다 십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판매합니다. 사과와 산약, 간고등어, 소주 등 안동시 농특산물은 사이버 안동 장터에서 설맞이 특판 행사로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경주 지역에서는 경주 농특산물 판매장과 온라인 경주몰에서 명절 선물 세트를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지역 농특산물로 설 명절을 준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뉴스 인사이드였습니다. 십사 일 아홉 시 반쯤 대구 동구 주택가에 나타난 야생 멧돼지 두 마리가 사살됐습니다. 주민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과 소방당국은 가정집 마당과 근처 학교 운동장에서 각각 한 마리씩 사살했습니다. 경찰은 멧돼지 포획 과정에서 인명피해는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대구 달서구의 도로 위를 달리던 한 택배 트럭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십사 일 밤 열 시쯤 장동 남대구 아이씨에서 성서공단 방향으로 향하던 이십오 톤 택배 트럭에서 불이 나 차량 내부 등을 태우고 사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소방본부는 목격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명절 선물, 상품권 판매를 빙자한 인터넷 사기가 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구지방경찰청은 일월 말까지 명절 선물, 승차권 등 명절 관련 물품 판매 사기, 명절 인사, 택배 조회를 가장한 스미싱, 가짜 쇼핑몰 사이트 등을 중점적으로 단속할 계획입니다. 경찰은 인터넷 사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거래 전에 모바일 앱인 사이버캅을 통해 판매자의 거래 이력을 확인하고 거래 시에는 가급적 직접 만나 거래하거나 안전거래 서비스를 이용할 것을 권했습니다. 경주경찰서가 신호 위반과 중앙선 침범 등 교통 무질서 행위를 집중 단속합니다. 경찰서는 주요 국도와 교통사고 다발 지역, 상습 교통법규 위반 지역을 위주로 암행 순찰차를 운영합니다. 암행 순찰차는 교통경찰관 두 명이 탑승해 비노출 단속을 실시하며 일반 교통순찰차처럼 교통안전활동을 병행합니다.
차량 우측에 정차하세요.
경북도청 신도시에 만 칠천여 명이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상북도는 지난달 기준 주민등록상 신도시로 전입해 살고 있는 인구수는 모두 만 칠천사백사십삼 명으로 지난해 구월보다 천여 명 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상가와 편의시설은 지난 분기보다 열여덟 곳 늘었고 병원 등 의료시설은 열두 곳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